이번에는 3, 6, 12, 24, 48 이런 순서대로 나열돼 있는 수열을 한번 볼게요. 자, 특징을 발견해서 마찬가지로 48 다음에 나오는 수를 한번 유추해보고 또는 첫째 항, 제2항, 제3항, 제4항, 제5항이라고 했을 때 또 99번째 항 또는 78번째 항이 어떤 수가 나오는지 한번 유추해 볼게요. 그러면 규칙을 먼저 발견해야 되는데 첫째 항 3에서부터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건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3에서 6이 되려면 곱하기 2, 6에서 12도 곱하기 2, 12에서 24도 곱하기 2, 곱하기 2. 아, 일정한 수 2를 곱해서 그 다음 수가 나오는 등비 수열이군요. 자, 등비 수열은 첫째 항부터 차례대로 일정한 수를 곱하여 만들어지는 수의 나열인데 그 첫째 항이 3이고 일정한 수가 곱해져 있는데 그 일정한 수가 2, 이 수열 같은 경우에는 2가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데 그 일정한 수를 공비라고 하고 알파벳 기호로 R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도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나왔던 원리를 이용해서 똑같은 원리로 한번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볼게요. A4는 자, 여기서 이제 네 번째 항 24는 어떻게 나왔냐면 첫째 항 3에서 2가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서 24가 나왔죠. 자, 네 번째 항 A4는 첫째 항 3에서 2가 세 번 곱해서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섯 번째 항은 첫째 항 3에서 2가 다섯 번 곱해서 나오겠죠. 그런 원리로 n번째 항은 첫째 항 3에서 2가 n-1번 곱해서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일반화해서 첫째 항이 A1, 제2항, 제3항, 제4항 요렇게 진행되는 수열인데 첫째 항에서 일정한 수 R을 곱해서 그 다음 항이 나오는 등비수열이라고 할게요. 자, 등비수열일 때 일반항은 첫째 항에서 곱하기 일정한 수 R을 n-1번 곱해서 그 다음 수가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반항식을 만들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첫째 항 A자리, 그리고 공비를 R자리, 그리고 내가 구하고 싶은 항수가 78번째 항이에요. 그럼 N자리에 78을 대입하면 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A와 R일 때 78번째 항의 수를 알 수 있는 만능인식 이제 일반항 식 AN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우리 등차 수열에 했었던 거랑 똑같은 구조로 한번 배워볼 건데 이 일반항 식의 구조가 어떤 형태가 되는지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요 예로 들었던 요 일반항을 전개를 하면 다시 이제 2의 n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죠. 그리고 3이랑 2의 마이너스 1제곱을 곱하면 2분의 3 곱하기 2의 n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지수가 있죠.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인 구조고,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인 구조고 여기 상수항이 없는 그런 식의 구조네요. 자, 그래서 이것도 요 공식에다가 식을 적용을 하면 요렇게 해서 r의 n제곱 그리고 r의 마이너스 1제곱이랑 a랑 곱해서 여기 앞에 별이라는 어떤 계수가 됐어요. 자, 그럼 이 식의 구조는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이고 상수항이 없다. 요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리고 이 n 밑에 자리가 공비 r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이 식만 봐도 어떤 수열이고 각각 공비와 첫째 항을 알 수 있는데, 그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로 an이 3 곱하기 2의 마이너스 n 플러스 2 라는 수열이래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일일이 다 분석을 해보면 첫째 항은 n자리에 1을 넣어요. n자리에 1을 넣으면 3 곱하기 2의 1제곱해서 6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항은 n자리에 2를 넣어요. 그러면 3 곱하기 2의 0제곱해서 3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항은 n자리에 3을 넣어요. 그럼 3 곱하기 2의 2의 마이너스 1제곱해서 2분의 3 이렇게 되죠. 자, 첫째 항이 6이고 일정한 수 얼마를 곱하는 거죠? 2분의 1이 곱해지는 수열이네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첫째 항은 6이고 이때 공비는 2분의 1이다. 우리가 이렇게 수를 직접 나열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식의 구조를 알잖아요. 자, 요 n의 밑이 지금 공비라고 했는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2가 공비가 아니에요. 2의 마이너스 1제곱 얘가 공비예요. 그러므로 공비는 2분의 1이 된 거고 첫째 항은 n자리에 1을 넣으면 이제 6 이렇게 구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일이 이렇게 수를 나열하지 않고 우리가 구조를 보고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럼 하나만 더 해보면 an이 마이너스 2 곱하기 5의 2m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일반항이래요. 그러면 지수가 먼저 n에 대한 1차식이니까 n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구나. 그러면 첫째 항과 공비를 읽어보자. 첫째 항은 n자리에 1을 넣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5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죠. 자, 공비는 n에 미치니까 요렇게 해서 2의 제곱 그래서 25가 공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번에는 거꾸로 첫째 항이 마이너스 5고 공비가 3인 등비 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해볼게요. 자, AN은 첫째 항 마이너스 5에 공비의 n-1제곱 요렇게 하면은 될 건데, 또 얘를 다시 변형을 하면 마이너스 5 곱하기 3의 마이너스 1제곱은 3분의 1이죠. 그리고 3의 n제곱, 그럼 다시 마이너스 3분의 5 곱하기 3의 n제곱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일반항식을 알아봤고 그 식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좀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또 우리가 세 번째 항까지의 합 S3, 다섯 번째 항까지의 합 S5, 그러면 90번째 항까지의 합 S90을 알기 위한 만능인 식 XN도 한번 살펴보죠. 자, 이러한 수열이 있어요. 첫째 항, 그리고 두 번째 항은 첫째 항에서 R을 곱한 등비 수열이래요. 첫째 항, 그리고 제2항, 제3항은 공비를 두 번 곱했죠. 자, 그리고 제4항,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수열이래요. 그리고 A, R의 n-1항까지. 자, 요렇게 나열되어 있는 등비 수열의 합을 SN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SN인데 R을 각각 곱했어요. 자, 그러면 요 첫째 항 A는 R을 곱해서 AR이 되겠죠. 근데 그 AR을 조금 옆으로 옮겨 써볼게요. 왜냐하면 요렇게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보기 편하게 여기다가 R을 곱하면 AR, 그리고 요 둘째 항에 제2항에 R을 곱하면 AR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 n-1번째 항에 R을 곱하면 AR의 n-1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 항에 R을 곱하면 AR의 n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두 식을 한번 빼볼게요. 빼면 자, 여기서 여기를 빼면 공통인수 SN으로 묶으면 1-R 이렇게 되죠. 1-R의 SN은 A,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빼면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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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사라져요. 그래서 A에서 마이너스 AR의 N제곱 이렇게만 남죠. 자, A 마이너스 AR의 N제곱. 자, 그런데 얘는 이 두 개의 항은 또 A가 공통인수니까 A로 묶으면 1-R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양변을 1-R로 나눌 건데 나누면 SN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나눌 때는 조심해야 될 게 0이 아닌 수로 나눌 수 있죠. 그래서 얘는 1-R이 0이 아니라면, 즉 R이 1이 아니라면 양변에 1-R로 나눠서 SN은 1-R분의 첫째 항의 1-R의 N제곱 항의 항의 수 요렇게 나오고, 만약에 1-R이 0일 수도 있잖아요. 즉 1이 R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SN 공식은 어떻게 되냐? R이 1이라는 거는 첫째 항이 만약에 3이면 공비가 1이라는 거죠. 곱하기 1 하면 둘째 항도 3, 그 다음에 세 번째 항도 3, 요런 식으로 되는 등비 수열일 거예요. 얘는 공차가 0인 등차 수열이라고도 할 수 있고 공비가 1인 등비 수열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공비가 1이고 첫째 항이 3인 등비 수열의 세 번째 항까지의 합은 어떻게 돼요? S3는 3이 3번 더해졌다 해서 3 곱하기 3 이렇게 되죠. 그럼 네 번째 항까지의 합은 3이 4번 더해졌다 해서 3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자, 그러면 3이 n번째 항까지의 합은 3이 n번 더해진 거죠. 그럼 3 곱하기 n 이렇게 될 테니까 첫째 항 곱하기 n 요렇게 해서 합 공식이 나올 거예요. 첫째 항 곱하기 n. 자, 그래서 지금 식이 뭐 두 개인 것 같지만 요렇게 공비가 1인 등비수열은 거의 이제 물어보지 않고 혹시 나온다고 해도 뭐 직접 이제 곱할 수 있으니까 굳이 이거는 뭐 나눠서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우리가 외워야 할 일반 합 공식은, 등비수열의 합 공식은 요렇게 요식만 외우면 돼요. 자, 근데 요거랑 요거랑 지금 조금 다른데 그 이유는 위아래 마이너스 1을 곱했을 뿐이에요. 근데 요식과 요식 진짜 물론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r이 1보다 크면 요식을 많이 쓰고 r이 1보다 작으면 요 아래식을 많이 쓸 거예요. 그래야 분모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근데 굳이 r이 1보다 크면 요식을 못 쓰냐? 그건 아니에요. r이 1보다 작냐 크냐에 따라서 이제 나뉘어지는 게 아니라 둘 다 쓸 수는 있어요. 쓸 수는 있는데 분모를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뭐 요렇게 요럴 때 각각 요식 요식을 쓰는 게 더 낫겠다 하는 거지, 뭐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이게 두 가지 형태를 다 외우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 외울 게 적으면 좋으니까 굳이 하나를 외우고자 한다면 요 합 공식을 외우는 게 훨씬 낫겠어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공비 마이너스 1, 공비 마이너스 1, 공비 마이너스 1, 공비 마이너스 1을 써놓고 분자에는 공비의 n제곱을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가로로 묶고 앞에 첫째 항을 곱하는 거죠. 자, 이런 식의 구조고, 그럼 우리가 일반항은 식의 구조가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이고 상수항이 없고 상수항이 없는 그런 식의 구조였다면 이 SN도 한번 전개를 하고 풀어보고 뭐 식을 정리를 해서 어떤 식의 구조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 예시를 드는 게 훨씬 이제 편하니까 요 문제를 한번 다시 볼게요. 요 문제. 자, 요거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SN은 공비가 2니까 공비 마이너스 1, 공비 마이너스 1. 그런데 항의 수가 n개예요. 그러면 n제곱 요렇게 한 다음에 가로로 닫고 첫째 항 3을 앞에 곱하는 구조죠. 자, 그러면 얘는 분모는 1이니까 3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3 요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 자, 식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 마찬가지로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 구조네요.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 구조고 이번에는 상수항이 있네요. 상수항이 있고, 아, 그래서 이렇게만 있다면 얘는 등비수열의 일반항일 거고 상수항까지 있으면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구나. 자, 그런 차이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2의 n제곱 앞에 3이 곱해져 있고 뒤에는 마이너스 3, 상수항은 마이너스 3이에요. 자, 3과 마이너스 3, 3과 마이너스 3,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이 수의 관계를 반수관계라고 해요. 자, 그래서 식의 구조가 딱 분석해보면 이런 꼴이죠. 하트 곱하기 r의 n제곱, n 이 지수가 n에 대한 1차식이고 그 상수항은 여기 앞에 곱해진 이 하트와 똑같은 수인데 부호는 다른 거, 반수관계, 이런 구조예요. 자,